오늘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어, 이 에너지 관련한 이야기를 좀 내놨습니다. 왜냐하면 이 에너지가 지금 너무 많이 필요합니다. 사실 에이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은 에이아이 칩이 아니다. 바로 전기다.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음. 네.
이런 상황에서 전기가 모자라요. 정말로 전기가 필요한 상황이어서 지금 colocation을 통해서 계속 승인을 받으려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 전기가 비싸집니다. 비싼 거에 대해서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된다.
음.
바로 오른쪽에 있는 버니 샌더스 상원 의원이 이렇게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어, 예전에는 민주당 대선 후보였기도 한 버니 샌더스, 현재는 무소속 상원 의원이십니다.
네.
어, 리, 이 민주당의 여러 그룹과 함께 이런 얘기를 내놨습니다. 에이아이 붐으로 인해서 전기요금 인상을 백악관이 책임져야 된다. 너무 전기요금이 많이 올랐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러트닉 상무장관에게 에이아이 훈련이라든지 데이터 센터의 전력 영향을 완화할 방향을 요구했다라고 월스트리트저널에게 코멘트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미국이 문제인 게 이렇게 데이터 센터가 지어지는 부분들이 사실 뉴욕 한복판에 짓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나라도 지금 뭐 나주 어디다 짓는다고 하죠.
네.
그런 식으로 교외 지역에다가 지을 때 그러면은 과연 이 지역이 수혜를 받는가, 실제로 뭔가 이득을 얻는 게 있는가, 오히려 전기 요금만 올라간다 얘기가 나옵니다. 워싱턴 교외, 오레건 이런 시골에 위치한 데이터 센터의 어, 건설 사업과 관련해서 메타라든지 오픈에이아이, 알파벳, 오라클 같은 사업들이 이제 문제고 트럼프도 마찬가지다.
음흠.
왜냐하면 트럼프의 공약 자체가 어, 에너지 비용을 감축하라 이거였는데 어, 원유값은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전혀 전기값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조 달러 기업들에게 전력 입찰 경쟁에 뛰어들게 만들고 있다라는 것인데 뭐냐면 에이아이를 키우고 중국을 이겨야 되니까 어떻게든 보조금 줘서 에이아이 사이즈 키워라.
음.
그러면은 전력 쪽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런 상황에서 전력 경매를 하는 미국 입장에서는 계속 전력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월스트리트저널은요. 이것은 그러니까 이런 버니 샌더스의 코멘트는 미국 경제 활성화 외에 전력 발전 능력 자체에 의문을 갖기 시작하는 최신 신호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에이아이로 활성화되고 생산성이 증대되고 그다음에 뭐 시총이 늘어나고 어, 주가가 올라가고 다 좋죠.
음흠.
근데 문제는 그만큼 전력 상황이 충분한가 혹은 전력이 공급될 수 있는가 그거 자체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전기 요금 인상에 대한 우려가 지금 최근에 이 선거가 있었죠. 일종의 이제 미니 지방선거, 뉴욕시장, 뉴저지 주지사, 버지니아 주지사 뭐 이런 데서 민주당이 승리한 데 상당히 역할을 하기도 했다라는 것인데 어, 최근에 나오는 피씨아이 지표라든지 피씨이, 씨피아이 지표라든지 피씨이를 보시면 전력값이, 그러니까 에너지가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게 인플레이션의 전가가 되면서 전반적인 물가 상승, 시장에서는 민주당이 인플레이션의 어, 상승에 대한 뭐랄까 반대급부를 받아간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기도 하는데요. 중요한 건 데이터 센터를 우리가 막으려는 것이 아니다 라고 민주당의 이 리처드 블루멘탈 의원이 얘기합니다. 코네티컷의 담당 지역구를 갖고 있는데 코네티컷도 이 hyperscaler들이 지금 데이터 센터를 사실상 때려짓는 지역 중에 한 군데예요. 그래서 그걸 만드는 거대 비용, 거대 기업이 비용을 부담하고 전기요금을 통제하거나 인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그래서 제일 필요한 건 연방정부의 안전장치와 감독 기능을 우리는 바라고 있다라고 코멘트합니다. 아까 말씀드렸겠지만 트럼프의 대선 공약 중 하나가 오십 퍼센트의 에너지 요금이었습니다.
그쵸.
뭐 본인은 drill baby drill해서 석유 얘기만 할 수 있겠지만 에너지 공약이었어요.
음.
말씀드린 대로 전기요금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년 대비해서 오 퍼센트 이상 지금 토탈로 봤을 때는 한 시점에서는 올랐고요. 그런 와중에도 데이터 센터 허가를 간소화하겠다. 이제 에프디에이처럼 약간 fast track을 태우고 있고 colocation에 있어서는 계속 공급을 가속화하는 쪽으로 데이터 센터가 지어지는 데다가 발전소도 승인하는 그런 쪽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혹은 발전소가 있는 데다가 데이터 센터를 승인하는 그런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약간 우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럼 미국 전기요금이 실제로 많이 올랐는가라고 해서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이천이십사 년에서 올해 상반기까지 주거용 전기요금이 평균 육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원래 백 원이었으면 육 원이 올랐다는 얘기죠. 이천이십오 년 올해 팔월 전국 평균 킬로와트 시당 십사 점 이육 센트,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는 한, 한 이백 원 정도?
네.
이백 원 정도 되는 겁니다. 조-, 이백 원 조금 덜 되겠네요. 전년 대비해서 팔월은 오 점 팔 퍼센트가 올랐죠. 그러니까 계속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 올랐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도시로 봤을 때는 십팔 점 팔 센트, 훨씬 상승폭이 높았, 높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캘리포니아와 뉴욕주 같은 경우에는 주거용 요금이 칠 퍼센트가 오른 것이 확인이 됐는데 오른쪽에 제가 조사한 거를 한번 보시면 재밌는 것은 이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주거용의 상승폭이 상당하고 상업용, 그러니까 일반 가게라든지 스토어, 이런 리테일에서 부담하는 상승률이 육 점 칠 퍼센트, 그런데 산업용 전기는 사 점 오 퍼센트 상승률밖에 되지가 않았습니다.
네.
정작 쓰는 사람들은 상승률이 적은데, 어, 그거를 지켜보는 사람들은 하, 상당히 약간 피해를 봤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우리도 이제, 어, 뭐랄까 자유롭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데이터 센터를 짓게 허가를 하기 시작한 게 올해부터 한 게 아니고 작년부터 한 게 아니죠. 이게 어 이제 에이아이 얘기가 나왔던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해서 데이터 센터를 지었고 그 전부터는 비트코인 관련해서 혹은 다른 방식의 이제 컴퓨팅 파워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었었는데 이런 인센티브를 제공해서 데이터 센터를 유치할 때 기존 전력망, 그러니까 주거와 상업과 산업이 뭉쳐져 있는 그리드에서 이런 데이터 센터를 뜯어내서 따로 구축하는 것을 생각을 하지 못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쵸.
이 정도가 될지 몰랐으니까요.
음.
특히 이제 그 당시에는 미국의 전력망이 워낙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smart grid라고 해서 쓰는 사람이 좀 더 많이 부과할 수 있게끔 내년부터 바뀌잖아요. 이런 거를 할 수 있게 개선이 되는데 미국은 그냥 유에스 스틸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진짜 수십 년 전에 전력망 그대로 쓰기 때문에 지역적으로 이런 대기업들이 뭔가를 지어주면 좋아진다.
음.
이것 때문에 유치한 거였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작년 전체 소비량의 최대 구 퍼센트 이상 지금 데이터 센터에 들어갈 것이다. 미국 전체에서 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제 데이터 센터에 이천삼십 년까지 들어갈 거다.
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항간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오픈 에이아이의 챗 지피티에서 질문 한번 딱 쓸 때 아파트 한 동에 있는 전력이 순간적으로 싹 사라지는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만큼 전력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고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유비에스는 오늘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해법은 이에스에스다. 저장해야 된다. 배터리 시장의 전기차, 이 차 전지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시대에 이은 두 번째 성장 엔진이 바로 이 데이터 센터를 위한 이에스에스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전력 수요가 연간 삼 퍼센트 성장을 하고 있는데 발전소 건설에는 뭐 지금 뭐 땅 파고 승인받고 뭐 그다음에 뭐라 그러죠?
음.
환경 영향 평가 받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네. 엄청 오래 걸려요.
특히 이제 원전 같은 경우에는 십 년이 뭡니까?
음.
우리나라에서도 뭐 십오 년짜리도 있었고 뭐 그런 게 이제 태반인데 칠 년에서 십 년 정도 평균 걸리기 때문에 이런 전력 공급을 하지 못한다. 정답은 이에스에스다. 특히 리튬 가격이 수요가 슬슬 회복하면서 저점을 통과했고 이제, 어, 리튬이 장기적인 약세장 끝에서 반등 탈출 국면에 돌입했다라고 유비에스는 오늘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 배터리 이에스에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 제가 싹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여기 이게 다 정리한 건 아니고요.
저 테슬라 생각했었는데.
훨씬 더 많죠. 여기 빠진 종목도 많습니다.
네.
뭐 플러그 파워 같은 종목도 있을 것 같은데 거기는 살짝 수소니까 살짝 빼봤어요.
음흠.
일단 테슬라, 자동차 업체긴 한데 배터리 엄청 잘 하고 있죠.
다 하죠.
엘에프피 배터리를 실제로 미국 땅에서 만들고 있고요. 리튬을 정제를 하기 시작하고요.
음흠.
메가팩을 전 세계에 짓기 시작하고요. 솔라시티를 인수하면서 정말 태양광으로부터 나온 이에스에스 시스템의 완성판, 풀 스택을 쌓고 있고요. 그리고 이걸 만든 배터리로 돌아가는 전기차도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에스에스 매출 오십 퍼센트 연간 성장 지금 전망이 되고 있고 와이티디로 십 퍼센트 이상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아쉽긴 해요. 그리고 퀀텀스케이프, solid state, 전고체를 개발하는 업체입니다.
전고체.
퀀텀이라고 해서 양자 컴퓨팅 이거 아닙니다.
음.
폭스바겐 지금 상용 어, 개발 절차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에 폭스바겐과 이 합작을 한 발표회에서 무슨 모터쇼였죠? 여기서 전고체를 적용한 어, 듀카티 오토모빌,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전시하기도 했습니다.
음.
이제 실제로 탑재가 돼서 이제 곧 출고가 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만큼 요거는 이제 잘못 썼네요.
어, 맞아요. 기억나요. 멋있는.
와이티디가 이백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전고체 사실은 일본이 진짜 잘할 것 같다.
음.
왜냐하면 도요타가 우리는 전기차도 안 하고 수소차도 아, 이러면서 치웠고 우리 전고체로 갈 거야 이렇게 얘기했는데 실제로 되는 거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도 봤더니 퀀텀스케이프가 각기 자기가 갖고 있는 이 전극 분리막 기술을 실전 적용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상용화로 밀어내기 시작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또 한 가지는 엔페이즈 에너지입니다. 최근에 태양광이 좋죠.
아, 저 준비하고 있었어요. 태양광 이티에프.
솔라 엣지, 선런, 뭐 솔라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굉장히 장난 아닙니다. 주거용 태양광의 강자입니다. 그러면서 배터리 저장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배터리 프로그램을 확대하는 측면에서 요게 중요합니다. 캘리포니아 지역에 산불이 있었잖아요. 산불은 매년 있잖아요. 그리고 캘리포니아도 정전이 있고 특히 텍사스도 정전이 잦아요. 블랙아웃이 상당히 자주 일어나는 게 이 쇼티지로 인한, 어, 상황인데 요거 때문에 미국에서 이 이에스에스 가정용 설비를 설치하는 수요가 급증했다고 합니다.
음.
작년 대비해서 삼십오 퍼센트가 수요가 늘어났고요. 와이티디는 지금 태양광에 대한 약간 압박이 있기 때문에 특히 엔페이즈가 많이 좀 수급을 못 받고 있기 때문에 주목해 보시면 좋겠고, 이오스 에너지 한번 보시죠. 아연 기반 장기 이에스에스 기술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에스에스라는 게 배터리다 보니까 여러분들 배터리 갖고 있으면 시간이 오래되면 그거 아시죠? 배터리도 그냥 내버려 두면은 막 물 나오면서 쓸 수 없게 폐배터리가 금방 돼버려요.
그렇, 어, 저 그렇게 둬본 적은 없어가지고 처음 알았어요.
그러니까 오래된 장난감 뒤에 뚜껑 따보면 녹슬어 있고, 근데 그게 배터리 나온 건데 그거를 오래 쓸 수 있게 아연 기반으로 만드는 기술을 이오스가 갖고 있다.
아, 녹슬어 있어요. 맞아. 오.
미국 내 사백칠십칠 메가와트, 어, 이제 수주를 했고요. 특히 이제 어, 태양광, 태양광도 있고 그다음에 이에스에스에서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도 요거에 대해서 놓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데이터 센터를 백업해야 되긴 하니까. 싫다고는 말하지만 어쩔 수 없다. 그러면서 올해 와이티디 이백구십오 퍼센트 상승한 기업이고요. 플루언스 에너지, 여기는 grid scale 이에스에스 솔루션입니다. 그러니까 전력망 솔루션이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존에는 그냥 뭐 사막 같은 데다가 배터리를 잔뜩 집어넣은 박스 같은 걸 막 줄줄이 세워서 여기다가 그냥 저장한다 이 개념인데 그게 아니고 전력의 이 그리드 송전망의 한 일부분으로 이에스에스가 들어간다. 그러니까 여기서 모자라면 그 이에스에스 배터리가 어, 전력을 송출해준다.
네.
이런 개념으로 들어가는 게 플루언스 에너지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독일의 지멘스가 지분을 갖고 있는데요. 세계에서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요새 날린 게 뭐가 있죠? 이 데이터 센터 전력 관련해서 뭐가 있죠?
한국전력.
뭘 만들죠?
네?
가장 유명한 그거 있잖아요. 변압기.
아, <laughs> 진짜.
지멘스가 변압기를 만들죠.
아, 그렇죠. 변압기 너무 중요하죠.
송전망에 있어서 미국과 유럽에서 일 기가와트의 수주를 이미 했고요. 독일의 지멘스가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올해 삼십칠 퍼센트 올랐고요. 제네락, 요새 제네락이 커뮤니티에서 거의 약간 뭐랄까 떠오르는 신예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제네락 많이 언급됩니다.
음.
이름만 들으면 무슨, 어, 무슨 식품 용기 회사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네.
백업 발전기, 발전을 하면서 이에스에스 통합 솔루션을 갖고 있고 상업용, 주택용 모두 갖고 있고 허리케인 블랙아웃 대비 수요가 많이 늘어났고 와이티디는 일 퍼센트고요.
음흠.
방금 보셨던 이너시스 한번 보시죠. 이너시스가 산업용 배터리와 이에스에스를 같이 합니다. 특히 주 분야가 데이터 센터 백업 수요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분기 매출 증가율이 십육 퍼센트 정도 됐다라고 보고가 됐고요. 와이티디가 사십오 퍼센트 이상. 지금 보시면은, 어, 엔페이즈 정도 태양광 전문을 제외하면 전부 이에스에스 쪽이 상당한 플러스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기억해 보시고, 물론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한 번씩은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예, 에너지, 전력 무조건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변압기도 참 매력적이죠. 뭐 국내 증시 지금 이야기가 좀 댓글에 많거든요. 막 효성중공업 나왔고 현대일렉 나왔고 하는데 변압기 쪽으로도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난리 났네요.
지멘스.
우리나라가 변압기를 그렇게 잘한다면서요?
어, 현대일렉트릭 잘하고요. 뭐 엘에스일렉트릭, 뭐 효성중공업 장난 아니죠.
예.
주가 추이도 장난 아니긴 한데 댓글이 오늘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예.
태양광 이게 상당히 관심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태양계 바뀌라는데요?
일본처럼. <laughs> 일본처럼 개인 태양광이 답인가 막 이런 이야기도 있고 확실히 좀 전력이 필요하다 보니까 구글 같은 경우는 아예 우주 쪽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보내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그 소식이 나왔을 때 퍼스트솔라가 또 움직이기도 했거든요.
퍼솔.
예. 그래서 예, 이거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은 아니고요. 이게 태양광 종목들이 생각보다 강한 움직임을 요즘 보여주고 있다라는 지표로서 좀 같이 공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텐이라고 해서 이 인베스코 솔라 이티에프입니다. 태양광 이티에프고요. 뭐 썬런이라든지 뭐 솔라엣지라든지 퍼스트 솔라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뭐 트럼프 대통령은 항상 뭐 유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drill baby drill이니까 이게 태양광 쪽은 어렵지 않을까 싶었는데 야금야금 올라갑니다. 그 배경에는 지금 진석 앵커가 이야기를 한 것처럼 결과적으로는 우리는 전력이 필요하고 그 전력에 있어서는 태양광도 같이 갈 수밖에 없고 구글이 우주에다가 데이터 센터 만든다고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필요해요. 네.
그럼 그 우주에 있는 데이터 센터는 뭐로 전력 만들겠어요? 태양광을 쫙 깔겠죠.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태양광주가 어, 또 계속 움직일 수 있다라는 그런 평가들도 실제로 나오고 있습니다.
음.